아이들한테 지구본 하나 사주려고 보면 뭘 골라야 할지 고민되잖아요. 색감도 중요하고 학습 효과도 있어야 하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안전하게 쓸 수 있어야 하니까요. 오늘은 파파리브 KC인증 어린이 안전지구본 소개드릴 텐데요. 진짜 학습용으로 딱 좋은 지구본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함께 해주세요. 지구의 70% 이상이 바다라는 거 다들 아시죠? 이 지구본은 그 바다를 가장 실제처럼 보이게 하려고 연구 끝에 태평양 딥블루 컬러를 적용했어요. 그래서 눈으로 봤을 때 훨씬 자연스럽고 아이들이 학습할 때 더 좋아요. 실제와 가까운 색감이라 몰입감이 더 커지는 효과도 누릴 수 있겠더라고요. 또한 지구본마다 크기랑 비율이 다 달라서 가끔 지형이 좀 왜곡돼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건 실제 지구랑 최대한 비슷한 축척을 적용해서 만들었어요. 또한 이렇듯 위도랑 경도가 표시돼 있어서 서울은 북위 몇 도일까 이런 걸 직접 찾아보면서 세계의 각 나라가 어디쯤 위치해 있는지 쉽게 익힐 수 있어요. 그만큼 위도, 경도 표시로 공간 개념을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부분이죠. 이건 단순한 장식용이 아니라 초등학교, 유치원, 관공서에서도 사용 중인 인증 제품이라고 해요. 이미 교육기관에서도 선택한 제품이라 신뢰감이 더 가요. 지름 25cm, 높이 27cm라 책상 위에 올려두기도 딱 좋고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아서 공간 차지도 않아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한글이랑 영어가 같이 적혀 있어서 아이들이 한국어랑 영어를 동시에 익힐 수 있어요. 영어 공부 시작하는 친구들한테도 완전 유용하겠죠? 또 한 가지 장점은 너무 무거우면 아이들이 쓰기 불편하잖아요. 이건 eABS PLUS 소재로 만들어져서 가볍고 튼튼하면서도 깨질 걱정이 없어요. 혹시 떨어뜨려도 금방 망가지지 않아서 더 안심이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아이들이 쓰는 제품이다 보니 안전한지 꼭 체크해봐야 하잖아요. KC 인증 받은 제품이라 유해물질 테스트까지 통과한 믿을 수 있는 지구본이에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 제품은 판매 수익금 일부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기부된다고 해요. 좋은 제품을 사면서 기부까지 할 수 있다니 더 의미 있겠죠? 회전도 부드러운 편이라 찾고자 하는 국가를 쉽게 찾을 수도 있답니다.
이게 뭐예요, 지금?
지구본.
지구본. 맞아, 지구야. 멋지지?
네.
지구본 돌려볼까, 한번? 빙글빙글 돌아가고 우리나라 찾을 수 있어, 여기서?
있는데 우리나라 어디 갔어요?
어, 한번 찾아볼까? 천천히.
북한 있네, 북한.
북한 있어? 그럼 남한도 있을 텐데.
대한민국 있어요.
찾았어?
서울도 있고요.
오, 엄청 빠른데.
여기요. 제가 찍은 데예요.
어,
이 핑크색이 남한인데 이게 서울도 있고 대한민국도 있으니 대한민국은 코리아.
음, 어. 그러면 여기에서 하늘색 있지? 파란색은 뭘 나타내는 걸까?
네. 물.
물?
네.
더 정확하게는 어떤 게 파란 물이 뭐가 있어?
파란 물은 바닷물입니다.
그렇지, 일본 가고 싶어?
바다.
네, 일본 하면 생각나는 건 초밥이에요, 초밥.
초밥? 초밥도 많이 먹고 싶고, 또 뭐 하고 싶어, 가면?
네. 그리고 제가 거기 봤는데 머리 감겨주는 로봇이 있는데 두피 마사지도 해줄 수 있대요.
어, 어. 아, 로봇도 만나고 싶어?
네.
오, 맞아. 일본은 로봇 강국이잖아.
한국을 찾으면 되겠네. 한국과 엄청 가까우니까.
한국을 찾아서 일본을 찾는 것도 방법이지.
베이징 찾았어요.
중국 베이징.
중국 베이징이에요?
음,
도쿄 찾았어요. 일본 찾았어요.
지금 가고 싶은 곳 도쿄 찾았나요?
네, 찾았습니다.
어, 일본 도쿄?
대한민국의 오른쪽 옆에 있습니다.
음. 오, 오른쪽 옆에?
동해 옆에.
동해 옆에?
울릉도와 독도도 발견했어.
맞아. 독도 위치가 어때? 어떤 것 같아?
대한민국 바로 옆에 있어요. 북극 한번 찾아볼게요.
어, 북극도 찾아볼까? 어디쯤일까?
타히티 섬은 발견했어요.
음.
오세아니에요. 오세아니아. 핀란드 마지막으로 찾아보겠습니다. 유럽이 미국 엄청 커요.
KC 인증, 실제 지구와 비슷한 색감, 한글 영문 이중표기로 학습 효과까지 우리 아이 첫 지구본으로 딱 아닐까요? 네이버에서 파파리브 검색하세요.